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가장 작은 소수는 2였죠. 2입니다. 그 다음에 소수는 약수가 몇 개라고요? 딱 1과 자기 자신 2개인 자연수이다. 합성수는 약수가 3개 이상인 자연수라고 했어요. 자연수 중에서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다. 1이라는 것은 소수도 아니고요. 합성수도 아닙니다. 짝수 중에서 소수인 것은, 자, 소수는 아까 뭐라고 했어요? 2, 3, 5, 7, 11, 13, 17, 19 뭐 이런 거죠. 그런 거는 다 지금 다 홀수예요. 이런 거 점점 다 홀수예요. 소수들은 다 홀수인데요. 딱 2는 2만 제외하고요. 다 홀수입니다. 2만 제외. 짝수 중에서 소수인 것은 2뿐이다. 그러니까 소수들은 다 홀수들인데 2만 제외하고 다 홀수예요. 소수는.